일 장 마감됐고요. 머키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은 각 날, 날짜별로 공매도가 나왔던 그 수량을 적어 놓은 거고요. 보시다시피 어, 오월 십, 오월 이십일, 여기가 오월 이십일이거든요. 오월 이십일서부터 <clears throat> 오월 이십일부터 물론 이제 그 이전에도 좀 나오긴 했는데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거는 오월 이십일부터 현재까지 계속 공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수급은 기관은 마이너스 칠십칠억, 그 다음에 외인은 이십육억 샀고요. 공매도 주체 세력으로 보여지는 금융투자는 육십삼억을 매도했습니다. 오늘도 공매도를 쳤다고 보는 게 맞겠죠. 연기금은 이억 삼천 매수했고, 잠시만요. 어, 어. <clears throat> 자, 유월 칠일까지 누적 공매도 수량은 천칠백십구만 주입니다. 유월 칠일까지. 오늘이 유월 구일이니까 이날까지, 요날까지 그 이전에 친 거 공매도 다 합치면은 천칠백십구만 주. 그리고 어제 오늘 합치면 이백육십일만 주가 되죠. 근데 이제 어제 공매도 이제 잔고가 이제 얼마나 되는지 보면은 과연 숏커버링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만약에 공매도 수량이 더 늘었다, 더 늘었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공매도 치는 애들이 정말 작정하고 한번 붙어보자 해가지고 계속 한 거고, 만약에 여기 하락할 때 어느 정도 숏커버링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얘네들도 이제 어느 정도 공매도 치는 그 금액이 어 자기네들이 이제 생각하는 정도 수준까지 온 것인지, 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뭐 그거는 알 수가 없죠. 걔네들이 돈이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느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하고 있는지도 모르기, 모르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현재까지 나와 있는 유월 칠일까지의 공매도 수량 천칠백십구만 주, 그리고 오늘 백이십일만 주 쳤다는 거, 그거까지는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된 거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이거 다 지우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현재 대량 지지 매물대 영역에서 캔들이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지금 상단 상한선이 약 이만 오천칠백, 현재 대량 지지 매물대 상단 이만 오천칠백, 정말 이만 육천 잡죠. 이만 육천. 하단, 하단 부분이 얼마입니까? 대충 이만 사천, 이만 사천 구간 내 캔들이 존재. 자. <clears throat> 오늘 장중 이만 사천 원을 이탈하면서 공포감을 선사하였지만 다시금 끌어올리면서 강보합으로, 강보합이 아니죠. 이거는 이만 육천백 원으로 마감. 이거를 삼 분봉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으로, 아, 영상이래. 게시판에 올린 거를 보면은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이렇게 급락시키고 이만 사천 원, 즉 매물대 하단 부분까지 깨는 공포감을 주어지, 줬지만 이후 상승하면서 볼린저밴드 중심선 타고 저점을 높이면서 갔어요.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보조지표의 신호도 있고 뭐 그렇게 하는데, 일단 요 모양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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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현상, 요 현상이 나오게 되면은 일단 과도하게 매도가 나왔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뭐 신호상 뭐 데드 크로스 나고 골든 크로스 나고 뭐 그런 모양새가 이제 나오긴 하는데, 그런 거는 솔직히 이론상으로는 접근하기 쉽지만 실질적인 이 상황에 접하게 되면은 공포스러워 가지고 많이 사질 못해요. 저도 열 주씩 해가지고 꾸준히 사가지고 평균 단가를 낮춰가지고 상승할 때 나오긴 했지만 상당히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물론 이제 소액으로 연습하는 거는 언제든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소액으로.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자기가 직접 경험을 하고 대응할, 대응을, 대응을 해봐야지만 알 수 있지, 이거 뭐 이렇게 글로만 읽어가지고는 영상만 봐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요. 본인이 직접 경험하는 게 최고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쨌든 어, 시간에도 좀 올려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시간에는 또 하락을 시켰어요. 시간에는 또 하락을 시켜가지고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지금 조정이 마무리가 됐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급등에 의한 어느 정도 쉬어가는 모양새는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지금 보면은 이만 사천서부터 여기 이만 이천이죠. 이만 이천 원 영역은 지지 매물대가 빈약해요. 빈약하다. 따라서 이만 사천이죠. 이만 사천 이탈 시 이만 이천 영역까지 밀릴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대응 바람. 자, 머깨비 생각. <clears throat> 어, 이거는 뭐 저점 매수자, 어, 특히 일만 오천 미만 매수 평단 일만 오천 원 미만 인 분들은 느긋하게 대응하셔도 돼요. 뭐 익절을 하셔도 되고, 뭐 익절한 물량의 일부 어, 재매수 가담 어떤 걸 하셔도 어, 알아서 잘 하실 거라 믿어요. 다만 이제 신규 매수자들, 신규 매수자들은 매매하시다가 물리면 그냥 어, 손절보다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삼 년까지 뭐 장기 분할 보유한다 라는 마인드로 접근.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뭐 각자 능력과 단타 칠 수 있으면 치는 겁니다. 뭐 여기서 뭐 단타 치, 이 대한민국에서 단타 친다고 해서 뭐 잘못되고 그런 게 어딨어요. 능력이 되시면은 하시란 얘기예요. 능력이, 능력이 되시면은, 능력이, 능력과 각자 능력과 각자 능력과. 어, 주린이 분들 중에서 주린이 분들 주린이 분들 능력이 안 되시면서 뭐 단타 치겠다고 소중한 돈을 박아가지고 손실 기록해서 손절, 손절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단타는 주린이 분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하신다고 한다면은 수많은 연습을 많이 하세요. 정말 엄청난 노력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직접 몸으로 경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샀는데 왜 안 올라가고 내려갈까, 그런 것들 뭐 경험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소액으로 뭐 단주 매매 같은 식으로 소액으로 하시는 거는 뭐 저는 어차피 주식판에 들어오신 분이, 분이라면은 뭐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근데 저도 해보, 해보지만 쉽지가 않아요. 정말 이게 남의 돈 먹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 주식판이 결국에는 남들이 던져가지고 손질, 손절하고 수익을 못 내고 털어, 털렸을 때, 지금 같은 경우는 털렸을 때 저점 매수해가지고 올라갈 때 차익하는 거잖아요. 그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어쨌든 지금, 어, 보조지표는 뭐 알에스아이는 꺾였고, 그리고 이제 엠에이씨디도 약간 이게 주춤하는 모양새가 나와 있는데 아직은 뭐 데드까지는 가지는 않았어요. 네, 데드까지는 가지는 않았지만 데드가 나오게 되면은 이미 주가는, 어, 주춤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거나 지지부진한 모습을 이미 보여진 상태에서 데드크로스의 모양새가 나오겠죠. 어쨌든 이게 뭐 내일 또는 내일 모레 주가가 다시 만약에 전고점 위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주춤하던 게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주가는 어느 정도 상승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신호가 꺾인다라고 하면 이제 divergence가 발생하는 거겠죠. Divergence 신호는 뭐 여러 상황에서 이제 나올 수가 있겠죠. 주가는 올라가는데 보조지표 신호가 계속 내려가고, 이 여기에서는 이제 알에스아이 신호와 리버스 신호가 데드 크로스가 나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인 하락 조정이 시작될 수도 있는 거, 시작된 거겠죠. 그 상황까지 갔다는 것은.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특이사항이 외국인의 비중이 상당히 감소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주가가 이만큼 상승하는 과정에서 외국인의 지분율은 거의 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어요. 이게 상장 주식수가 거의 이게 몇 천입니까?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사억 이천만 주 중에서 사억 이천만 주 중에서 이 퍼센트니까 어, 사백, 거의 한 천만 주가량 턴 거죠. 그죠? 사백이십만, 그러니까 팔백, 팔백사십만 주, 팔백사십만 주 정도 외국인이 털었어요. 팔백사십 정도 외인 이탈, 외인 이탈. 그러니까 외인은 일단 뭐 차익 실현을 한 거죠. 차익 실현을 했다고 좀 봐요. 어, 과거에 이 외국인의 지분율 변동사항을 보면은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과거에 여기가 이제 육 퍼센트대였죠. 육 퍼센트대였는데 이때 당시에 가격이 이만 이천칠백 원대였어요. 이천칠백 원 당시에 육 퍼센트였는데, 그죠? 대충 하여튼 오천 원 미만이었어요. 오천 미만일 때 지분율이 뭐 육, 육 퍼센트대였어요. 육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였는데 이게 주가가 꾸준히 올라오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분율이 올라갔죠? 여기죠. 요 부분. 요 부분이면 여기죠. 요 부분. 이 부분 가격이 얼마입니까? 여기가 제이피모건이 엄청 사고 뭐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지분율이 많이 늘었었죠. 이때가 만 칠천 원에서 이제 만, 대충 평균 단가 만 오천 원 따지면은 만 오천 원, 대충 만 오천 원대 거기서 본격적으로 들어왔던 외국인 지분이 탈출한 거예요. 뭐 걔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외국인의 지분율을 본다면은 외국인은 여기죠. 만 칠천 원대, 즉 자기네들이 고점 영역에 샀던 이 영역서부터 현재까지 거의 뭐 이만 후반대였죠. 이만 후반대까지 외국인은 엄청 털었다는 겁니다. 익절을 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제가 계속 얘기 드렸던 게 상승 시 어, 부분 익절, 분할 익절 그걸 하셨으면은 지금은 어느 정도 비중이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홀가분하게 장을 관전하고 대응하실 수 있는 총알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할 수 있겠고요. 물론 이제 이 고점까지 찍은 현재까지도 물량을 안 터시는 강성 주주분들도 계실 겁니다. 뭐 저는 그분들을 뭐 탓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어쨌든 그분들의 어, 의지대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관여할 수도 없는 거고, 어쨌든 뭐 이, 지금 뭐 수익 중이니까 단지 이제 이 고점에서 나왔으면은 좀 더 나올 수도 있고, 뭐 길게 보면 이 고점도 돌파할 수도 있, 있다라고 이제 믿는다면은 뭐 본인이 이제 알아서 하시겠죠. 어쨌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상승하면서 기록했던 매물대를 본다면은 현재는 어, 그다음 비교적 두꺼운 지지 매물대 영역에 캔들이 존재하고 있고, 그 밑으로는 이제 매물 공백이 있기 때문에 이만 이천 원 영역까지 빠질 수도 있다. 하지만 이만 이천 원 밑으로는 또다시 지지 매물대가 두껍게 있기 때문에 설령 이 매물 공백 구간을 이탈하고 요 구간에 지지 매물대 안으로 캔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므로 볼린저 밴드 중심선 영역 부근에서는 어느 정도 매수에 어, 일 차 분할 매수겠죠. 분할 매수에 가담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급등해서 올라왔던 놈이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봤고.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려간다기보다는 최소한 볼증성 영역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하락이 마무리가 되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다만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갈지 어떨지는 저는 알 수가 없어요. 다만 요 구간에서 분할로 대응하시고 반등하실 때 차익 실현하고 다시 장기적으로 이제 대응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일단 뭐, 뭐 저는 어제 처음 알았어요. 두슬라라고. 어, 뭐야, 뭐 두슬라? 뭐 테슬라? 근데 두슬라라고 이제 별명이 지어졌더라고요. 난 몰랐어요. 제가 뭐 유튜브 상으로 다른 뭐 채널 두산중공업 그 영상을 안 보거든요. 저는 제 생각대로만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독고다이죠. 제 방식대로만 이제 하는 거고요. 자, 하여튼 뭐 두산중공업, 어, 회사는 장기적으로 보면은 저는 계속 얘기했지만 해상풍력이라던가 에스엠알 그거보다 저는 가스터빈을 더 좋게 보고 있고, 가스터빈이 본격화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이기 때문에 저는 이 두산중공업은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계속, 어, 지켜볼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딱 끝내겠다는 건 아니에요. 또 그때 가서 또 연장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아무튼 두산중공업은 잘 능력껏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국전력. <clears throat> 한국전력 뭐 이라크 원전 건설 어쩌고저쩌고 뭐 이거 뭐 얘기 나오는데 그냥 얘기일 뿐이에요. 현재까지는 뭐 실적이라던가 뭐 그런 것도 뭐 수주 받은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지금 이거보다는 가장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거는 체코 원전이라던가 미국의 이제 뉴스케일 파워의 에스엠알 관련, 아, 그건 이제 두산중공업이겠죠. 체코 원전이 제일 가깝겠죠, 이 이라크 원전보다는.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라크가 원자력 발전소를 짓는다. 이라크가 과거에 이스라엘한테 쳐맞았거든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폭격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나마 방패막을 이제 만약에 삼을 수 있는 거는 이제 미국의 협조 아래, 미국의 뭐 감시죠. 미국의 이제 협조 아래 이라크의 원전을 짓는다라고 하면은 이스라엘도 어, 폭격하거나 이게 방해하지는 않을 겁니다. 미국의 어떤 뭐랄까 관리 감독이라고 했죠. 그런 상황에서 한다면은. 근데 그게 그 중동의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런 상황들이 꼬이고 꼬여가지고 이게 과연 이게 쉽게 될 건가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뭐 요거는 지금 당장 신경 쓸 필요는 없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수급상으로는 기관은 매수했고, 기관은 매수했고, 연기금은 오늘 샀나요? 연기금은 오늘 오억 정도 매도했고, 외국인도 백억 정도 매도했습니다. 수급이 뭐 그렇게 외국인한테 호응을 받는 수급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차트상으로는 일단 지지 매물대, 요 강력한 지지 매물대 영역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뭐 아직까지는 비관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개전 뭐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뭐 이만 육천, 이만 육천에서 이만 사천 구간에 오게 되면은 어 분할로 담아두셔도 뭐 무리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이 한전은 앞으로 유월 말쯤에 유월 이십일일인가 그때 전기료 인상 여부, 결정 여부가 이제 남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보면서 이제 대응하시고요. 아, 나는 뭐 차기 정권까지 뭐 가져갈 수 있어, 뭐 분할로 대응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뭐 지금 구간에서도 뭐 접근하신다 해도 말리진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전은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하이트진로, 이건 뭐 그냥 진짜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수급 좋아요. 그냥 살살 담아가세요. 살살 살살 담아가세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요 구간이 대량 지지 매물대가 있는데 비교적 요 아래 구간이 또 매물 공백이 있어요. 매물 공백이 있고 삼만 팔천오백 원이죠. 삼만 팔천오백 원과 삼만 팔천 원 사이에 지지 매물대가 있지만 또 그 밑으로는 또 매물 공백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염두에 두면서 매수할 때, 어, 잘 이렇게 강도를 잘 조절하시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지금 우리가 보시다시피 이평선을 지금 골든 크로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십삼 일선과 이렇게 겹쳐 있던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삼십삼 일선과 이격을 벌리면서 오십육 일선을 골든 크로스 했어요. 이거는 일단 긍정적인 신호예요. 만약에 현재 상태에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영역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꾸준하게 얘네들 기관이라든가 연기금이 사는 것처럼 꾸준하게 담아가시면은 나중에 슈팅하는 날이 오니까 그때 나오시면 됩니다.
최소한 뭐 사만 이천 원 이상은 돌파하겠죠. 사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 최소. 뭐 실적만 뭐 받쳐준다면은 충분히 이거는 뭐 전고점 사만 칠천 원을 향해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걸 염두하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어, 한미반도체하고 카카오, 카카오는 오늘 신고가를 향해서 가고 있고요. 한미반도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있죠? 볼중선 신호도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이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고, 이제 박스권 여기 저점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으면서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조정이 내려왔지만 조만간 요 박스권 상단 부분이죠. 요 상단 부분을 돌파해서 가는 양봉 캔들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조용히 접근해 보세요. 이 좋은 회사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뭐 다른 종목 여러 종목도 많긴 한데 오늘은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